안녕하세요, 산야초나라입니다. 둘로 나왔습니다. 이제 이렇게 새싹들이 파릇파릇 올라오기 시작합니다. 여기 묵은 가지의 모습이고, 여기 보십시오. 이렇게 올라오는 이 새싹들을 유심히 보니까 도깨비 바늘 같기도 하고 가막사리 같기도 합니다. 이렇게 새싹일 때는 구별 식별이 참 어렵죠. 근데 둘 다 좋은 나물로 약재로 긴히 사용을 합니다. 이쪽 주위에 이렇게 새싹들이 파릇파릇 많이도 이렇게 올라옵니다. 그리고 또 이쪽 옆에를 보니까 여기 보십시오. 이제 제 모습을 드러내는 바로 가막사리입니다. 가막사리 잎의 모습이고 잎 뒷면이고 줄기 대 모습이고 마디에 자주빛을 띠고 더 자랄수록 자주색이 짙게 대에 이렇게 퍼집니다. 이 가막사리는 한방에서는 낭파초라고 해서 나물로 약재로 사용합니다. 꽃이 필 때는 노란 꽃이 예쁘게도 피우죠. 지금처럼 이렇게 갓 올라오는 이 어린 순은 채취해서 끓는 물에 데쳐서 나물로 해서 먹습니다. 한데 쓴맛이 약간 있기 때문에 한 두 시간 정도 우려내서 나물로 해서 먹습니다. 여기 보십시오. 새순의 모습입니다. 또한 약재로 사용할 때는 이 지상부를 채취해서 특히 여름에서 가을 사이에 지상부를 채취해서 잘게 썰어 말려 가지고 말린 것 육 내지 십오 그램, 또 신선한 것은 삼십 내지 육십 그램을 달여서 복용합니다. 여기 보십시오. 이 새싹 정말 부드럽습니다. 이 새싹은 이렇게 부드러울 때 뿌리는 떼어내고 이 지금 정도면 새싹으로 보는 게 낫죠. 이 새싹도 나물로 해서 먹습니다. 살짝만 데쳐서 나물로 하고, 여기 보십시오. 참 상큼합니다. 이 가막사리는 함유하고 있는 플라보노이드 성분 등 함유하고 있어서 특히 백반증이 있을 때 특효 약초이고 고지혈증, 고혈압, 폐를 맑게 하고 폐결핵, 기관지염, 인후염, 편도선염, 호흡기 질환 등에 좋은 효능이 있습니다. 여기서 백반증이란 것은 피부에 흰 반점들이 생기는 그런 현상을 백반증이라고 하죠. 이 백반증에 좋은 가막사리였습니다. 그럼 산야초나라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.